안녕하세요. 고졸기사입니다. 저는 코스피 30대 대기업 생산직 출신이자 현대기아차 채용 과정의 전 과정을 경험한 9년차 직장인입니다. 고졸, 초대졸, 채용을 모두 경험해본 사람으로서 여러분의 취업 여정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자 해당 채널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고졸 사원으로 대기업 생산직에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3교대 근무, 야간 근무 등을 직접 경험하며 생산직의 진짜 업무 환경을 경험하였습니다. 이후 초대졸 과정을 거쳐 현대기아 자동차 채용에 도전했고 처음에는 최종 탈락의 쓴맛도 맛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배운 점들을 바탕으로 다시 재도전해 최종 합격을 이루어냈습니다. 제가 직접 경험에서 배우고 얻을 수 있었던 모든 것들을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취업을 준비하면서 많은 자료를 찾아봤지만 안타깝게도 현실과 동떨어진 정보가 너무나 많았습니다. 특히 유료로 제공됨에도 제공되는 자소서 첨삭, 취업 자료들이 실제 현대기아차 생산직의 본질과 맞지 않는 경우를 실제로 마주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러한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러한 컨텐츠 제작자들이 과연 생산직 업무를 정말로 이해하고 있는가? 3교대 야간 근무의 실상은 알고 있을까? 수공구의 사용 방법이나 생산 라인의 특성을 과연 경험해 보았을까? 기사, 산업기사, 기능사 중 하나라도 취득해본 경험이 있고 자격증을 알려주는 것일까? 많은 취업 준비생들이 소중한 시간과 돈을 들여 잘못된 방향으로 준비되는 모습을 보며 안타까웠습니다. 그래서 이 채널에서는 제가 직접 경험한 모든 것들을 공유하려 합니다. 현대기아차 생산직 지원의 서류 작성 방법, 자기소개서 작성 전략, 면접 준비 및 노하우, 그리고 무엇보다 실제 업무 환경에 대한 솔직한 이야기입니다. 특히 고졸, 초대졸 지원자분들에게 초점을 맞춘 컨텐츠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저는 직접 자격증을 따봤기 때문에 이 자격증 좋아요, 기사 자격증 있으면 좋습니다, 이러한 막연한 책임감 없는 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주변 분들이 경쟁자라고 생각하며 꽁꽁 숨겨왔던 정보들, 이제는 제가 모두 여러분들과 나누겠습니다. 이 채널은 특히 다음과 같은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서류 탈락이 반복되고 있는 분들, 현대기아 생산직 환경에 대해 궁금하신 분들, 실패 경험에서 어떻게 성공으로 전환할 수 있었는지 알고 싶으신 분들, 저도 한때 여러분들처럼 상당히 막막하였습니다. 하지만 직접 부딪히며 알게 된 진짜 노하우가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는 이론이 아닌 실전에서 검증된 정보만을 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부터는 현대기아차 생산직 지원부터 합격까지 단계별로 필요한 모든 정보들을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고졸기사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꿈을 향해 한 발짝 나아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